대문호 톨스토이, 혁명 영웅 레닌의 정신이 깃든 곳, 고려인의 생명력이 살아 숨쉬는 땅, 카잔에 한국의 뿌리를 내렸습니다. 1994년 고려인의 한국어 교육과 정체성 함양을 목적으로 떠난 러시아행. 교육자로서의 사명감, 한국인이라는 자긍심으로 러시아에서 한국 문화의 꽃을 피워냈습니다. 러시아인에게는 한국을 알리고 고려인에게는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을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한국의 가치를 세계에 알린다는 보람으로 오늘도 나의 심장은 두근거립니다.